이 아파트 분양가 무려 7억 원이나 하는데 지하 주차장을 수원 시민들하고 다 공유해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주목! 지금부터 분양 청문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청문회에 소환할 아파트는 서광교 한라비발디 레이크포레입니다. 경기 수원시 장안구 연무동에 오랫동안 있던 수원여객 차고지를 개발해서 짓는 주상복합 아파트인데요. 지하 1층에서 지상 28층, 총 285가구 규모고요. 이번 달에 분양하고 2027년 2월 입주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파트 분양할 때마다 단지명을 쓱 한번 보면은 아, 대충 어떤 입지겠구나 하고 감이 조금 오실 텐데요. 오늘 아파트 이름이 서광교 한라비발디 레이크포레잖아요. 일단 한라비발디는 옛날에 한라건설이었는데 사명을 HLDNI 한라라는 이름으로 바꾼 건설사가 보유한 아파트 브랜드예요. 이 건설사가 시공을 맡았다는 얘기겠죠? 다음으로는 서광교. 일단 경기도 수원에서 집값이 가장 비싼 광교 신도시 서쪽에 있다는 얘긴데 뭔가 살짝 애매합니다. 광교면 광교지 서광교가 뭐야? 마지막으로 레이크포레. 아마 아파트가 호수나 숲 아니면 공원 요런 녹지 공간이랑 조금 가까운가 봅니다. 제 말이 과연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렇게 지도에서 보니까 서광교 한라비발디 레이크파크 진짜로 광교 신도시 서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광교 신도시 경계선에서 서쪽으로 직선거리 한 1.7km 정도 떨어져 있네요. 광교 신도시가 수원시에서 집값이 가장 비싼 동네거든요. 지하철 신분당선을 타면 서울로 바로 갈 수가 있어서요. 지금 34평 기준으로 역세권 아파트가 한 13억에서 14억 원 정도 되니까 진짜 부자 동네죠. 뭔가 이 아파트도 부촌인 광교 신도시랑 멀지 않다는 점을 내세우고 싶기는 한데 엄밀히 따지면은 광교 신도시에 속하지 않으니까 서광교라는 애매한 이름을 내세운 것 같습니다. 아까 광교 신도시 비싼 이유가 신분당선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아파트 신분당선 가려면 꽤 막막합니다. 먼저 광교역 한번 걸어서 가볼게요. 2.4km 정도 떨어져 있어서 무려 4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광교 중앙역까지도 50분 넘게 걸어야 합니다. 완벽한 비역세권 아파트죠. 대신에 버스를 타면 이동이 조금 편리해집니다. 단지 남쪽으로 한 10분 정도 걸으면 정류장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버스를 타면은 광교역까지는 한 5분 정도 걸리고요. 광교중앙역까지는 10분 정도 가면 되네요. 이 단지가 수원 연무동에 들어서는데요. 사실 연무동은 수원 시민들이 그렇게 살고 싶어하는 동네는 아닙니다.
바로 옆에 광교 신도시랑 달리 연무동은 개발이 아직 느려서 아직 낡은 빌라촌이거든요. 지금 연무동에서 300가구 이상 되는 아파트가 지난해 5월 입주한 서광교 파크스위첸 딱 하나뿐일 정도로 아파트 자체가 귀한 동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동네 학군도 좋다는 평가는 못 받고 있어요. 북쪽으로 5분만 걸으면 나오는 창영초 배정을 받는데요. 초등학교 가까운 거는 좋지만 학부모들이 그렇게 선호하는 학교는 아니라고 해요. 교육 환경은 떨어지는 대신 좋은 점도 있습니다. 아까 단지명에서 내세웠던 것처럼 숲이랑 호수가 가깝다는 거예요. 분양 홈페이지에서도 열심히 홍보하듯이 북쪽으로 한 3분 정도만 걸으면 광교공원이 있고요. 또 바로 위에 광교 저수지도 있습니다. 입주민분들이 자연 즐기면서 산책하기는 딱이겠죠. 아파트 내부 어떻게 짓는지도 볼까요? 이른바 국민평형으로 불리는 전용 84 34평이랑 98, 41평 크게 두 가지 주택형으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가장 많이 공급하는 집이 84제곱미터 C타입입니다. 총 96가구라서 전체의 34% 정도 물량을 차지하는데요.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을 하고요. 타워형이기는 한데 마치 포베이 판상형처럼 공간을 배치해놔서 우리 수요자분들이 거부감 없이 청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에 창도 2개나 냈고요. 주방에 창을 내서 거실, 주방, 맞통풍도 살렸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은 게 84제곱미터 A타입. 우리 청약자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포베이 판상형 설계기는 한데요. 주방창과 거실창이 보니까 직선이 아니라서 판상형의 최대 장점으로 꼽히는 맞통풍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나머지 B타입하고 D타입은 타워형인데요. 일반적으로 청약자분들이 판상형에 비해서 타워형은 그렇게 좀 선호를 하지 않으시거든요. 이 점을 고려해서 설계를 좀 신경을 쓴 부분들이 돋보입니다. 먼저 B타입 보시면 환기 잘 되라고 주방창 내놨고요. D타입에도 이렇게 주방창 나 있죠. 그리고 거실도 이면창이고요. 하지만 거실의 창문을 아무리 많이 내줘도 빌라뷰라는 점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서광교 한라비발디 레이크포레 제가 잘 살펴봤더니 진짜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주차장을 다른 수원 시민들하고 공유해야 된다는 점인데요. 아니, 새 아파트인데 우리 집 주차장을 남이랑 같이 쓰라고? 그게 말이 됩니까? 입주자 모집 공고를 제가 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 이 아파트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가 주차장인데 이 중에 지하 1층 주차장은 앞으로 수원시 소유로 넘어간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아파트 개발업체인 연무동 복합개발 측이 수원시에 이 지하 주차장을 기부 체납하기로 했거든요. 여기서 기부 체납이 뭐냐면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 사업을 진행을 할 때 사업장의 일정 부분 땅을 국가나 지자체에 넘겨줘요. 근데 그 대신에 건폐율, 용적률 이런 제한을 다소 완화를 받아서 사업성을 높이는 제도를 말합니다. 보통 새 아파트에서 기부 체납하는 형태가 다 거기서 거기예요.
아파트 땅 일부를 공원이나 놀이터 등으로 만들어서 좀 시민들이 함께 쓰는 공용 공간으로 조성을 해주거나 아니면 임대주택을 지어서 이제 넘겨주는 식이 가장 많거든요. 그러니까 서광교 한라비발디 레이크포레처럼 보통 입주자들이 전용으로 쓰는 주차장을 기부 체납하는 경우는 진짜 없어요. 완전 특이한 사례입니다. 근데 제가 분양 관계자 취재해보니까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기 아파트 짓는 땅 자체가 조금 작거든요. 이렇게 실제로 단지 배치도 보시면은 부지에 아파트 건물이 꽉 들어차 있죠. 그래서 기부 체납을 할 만한 땅이 조금 부족했나 봐요. 그래서 연무동 복합개발 측이 수원시랑 좀 얘기를 나눠봤대요. 단지가 들어서는 연무동이 낡은 빌라촌이라 주차장이 부족해가지고 맨날 골목마다 불법 주차로 길이 막히니까 주차장을 기부 체납을 하면은 지역사회에 공헌도 하고 좋겠다 이런 결론이 나서 이런 아파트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여쭤봤죠. 아니 그러면 빌라촌 주민들만 좋고 집주인들은 싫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분양 관계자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공공시설로 개방하는 지하 1층 주차장이랑 입주민 전용으로 쓰는 지상 1층부터 4층 주차장 출입구를 각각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내서 출퇴근 시간 이럴 때 동선이 꼬이지 않도록 입주자분들을 충분히 배려해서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입주자분들이랑 외부인 주차 시비 문제는 없을까요? 아직 입주를 안 해봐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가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아파트가 4층까지는 주차장이기 때문에 가장 낮은 아파트 층수가 5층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34평, 그러니까 전용 84제곱미터 분양가가 6억 5,750만 원에서 7억 3천만 원이네요. 발코니 확장비는 1,300만 원에서 1,580만 원이고요. 41평 전용 98제곱미터는 7억 6,770만 원에서 8억 3,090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2,200만 원으로 책정이 됐네요. 이 아파트는 발코니 확장비를 내셔야지만 현관 중문, 붙박이장, 에어컨 등 각종 옵션을 선택하도록 하고 있어서 사실상 발코니는 강매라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분양가가 과연 비싼지 안 비싼지 주변 시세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단지가 들어서는 연무동 일대에 비교할 수 있을 만한 새 아파트가 딱 한 곳밖에 없어요. 남쪽으로 걸어서 2분만 가면 나오는 서광교 파크 스위첸인데요. 이 아파트 실거래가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서광교 파크 스위첸 34평 보면 지난해 10월 24층이 7억 6천만 원에 팔린 게 가장 최신 거래입니다. 지금 매물로는 한 7억 5천만 원 정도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광교 한라 비발디 레이크포레 20층 이상 고층 분양가가 7억 920만 원에서 7억 3천만 원 정도더라고요. 발코니 확장비랑 좀 여러 가지 옵션 비용 같은 거 감안을 하면은 사실상 두 아파트 가격이 비등비등합니다. 이렇게 가격이 비슷하다면 이번에 분양하는 서광교 한라 비발디 레이크포레가 사실상 더 비싸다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아파트는 285가구짜리 소규모 단지인데 서광교 파크스위치는 한 1000가구 이상 대단지면서 광교 신도시랑 더 가까워서 입지랑 상품성 둘 다 더 좋으니까요. 서광교 한라비발디 레이크포레 청약 일정은 올해 1월 29일 특별공급부터 시작해서 30일에 1순위 청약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 아파트 분양 관심 있는 분들 오늘 청문회 내용 잘 참고하셔서 청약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청문회에서 만나요.